코로나 사기를 혁명으로 끝내자. 이만열 최성년 공저 International Revolutionist Party. 코로나 사기를 혁명으로 끝내자. 일판 발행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. 지은이 이만열 최성년 공저 펴내는 국제혁명당. 펴낸곳 도서출판 나루터. 주소 서울시 중구 필동 일가 이십일 다시 구 동아빌딩 사백사. 전화 영이 이이팔오 일공이삼. 등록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구일 제이천십구 다시 영영영영삼칠. 정가 만 오천 원. Copyright 국제혁명당 이천이십이. All rights reserved. Printed in Seoul, Korea. 무단복제를 금합니다. 아이에스비엔 구칠팔 다시 팔구 다시 구이구삼칠 다시 이십팔 다시 일 영삼삼사영. 코로나 사기를 혁명으로 끝내자. 코로나십구 공포 속에서 생긴 국제혁명당이 왜 유일하게 시민들한테 희망을 주는 정당이 됐을까요? 국제혁명당, 기업 파시즘에 대항하는 전장. 이만열 최성년 공저, 도서출판 나루터.